안녕하세요. 기프트샵입니다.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어, 펜두카 가방 주세요.
펜두카 가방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어떤 제품 찾는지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 이걸로 주세요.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이건 아동용으로 나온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어때요? 아이 같지 않나요?
그냥 어이가 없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농담이에요.
살짝 화가 날 뻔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죄송해요. 사실 조카 주려고.
아, 이거 조카분이 그러면 이 가방 너무 예뻐서 메고 자꾸 놀이터 가자고 할 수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요. 조카랑 노는 거 너무 좋아해요.
수납 공간이 너무 좋아서 아이가 놀다가 놀이터에서 모래 들고 올 수도 있는데 괜찮으실까요?
요즘 놀이터에 모래 없지 않나?
나무까지도 가지고 올 수 있는데 괜찮으실까요?
나중에 다시 심으면 되겠다.
나무까지 다시 심을 수 있는 우드화분 나올 수 있는데 괜찮으실까요?
오, 마침 필요했는데 잘 됐네요.
엄마에게 선물하기 좋은 히말라야 선물 원두커피 나올 수 있는데 괜찮으실까요?
엄마한테 바로 선물하면 되겠네.
촉촉해서 여자친구한테 선물하기 좋은 치우리 버터 deep moisturizing 삼 종 세트 나올 수 있는데 괜찮으실까요?
여자친구가 있는지 먼저 물어보는 게 예의 아닌가요?
아, 그럼 여자친구가 있는지 물어봐도 괜찮으실까요?
없어요.
아니, 있었는데?
아니요, 그냥 없어요.
아, 이건 필요 없겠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얼마나 들어가는 거야? 이거 너무 무거워서 어깨 아프겠다.
쿠션감 좋은 끈을 사용해서 하나도 안 아픈데 괜찮으실까요? 이렇게 좋은 펜두카 어린이 가방, 조카 선물로 괜찮으실까요? 수납력 좋은 펜두카 어린이 가방!
수납력 좋은 펜두카 어린이 가방!
컷.